경찰의 말도 안 되는 불법 체포에 장동혁 대표가 직격탄을 날리는데요.
그런 수사 보고서와 불출석 사유서가 첨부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장을 신청하고 청구하고 발부했다면 직권남용죄로 처벌받아야만 합니다.
전쟁입니다. 이 말을 한 한 여성이 떠오르네요. 이재명이 시켰습니까? 정청래가 시켰습니까? 아니면 개딸들이 시켰습니까?
이미 경찰이 출석을 요구해서 9월 27일 토요일 2시에 출석해서 조사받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9월 26일 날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내쫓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이 방통위 없애는 법을 본회의에 상정하고 필리버스터가 시작돼서 그 다음 날인 27일 토요일 출석이 예정됐던 저녁 8시까지 필리버스터가 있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은 본회의장에 그 시간까지 있었어야만 했습니다. 변호인은 이것을 경찰에 구두로 알렸고 서면으로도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출석 불응을 이유로 체포영장을 신청하고 검찰이 청구하고 법원이 발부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나라 전체가 미쳐 돌아가는 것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진숙 위원장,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